어, 뭐야, 너. 모든 티켓 다 찾았구나! 끝까지 전부? 퍼즈 화면에 있는 것도? 그리고 그동안 너는 날 죄수로 묶어두고 있었던 거야. 뭐? 이제야 네가 누군지 알 것 같아. 넌 진정한 완료를 원했던 거야. 완벽한 마무리를. 궁극의 엔딩을. 내 생각에 내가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아. 네? 희망 없는 영혼 체력. 좌우로 움직이려면 A와 D키를 눌러. 그래, 그거야. 날 때려봐. 뭐? 어, 뭐야? 뭐야, 이거? A와 D키를 어떻게 눌러? 씨. 안 움직이잖아. 안 움직여져. 야! 야, 너무한 거 아니야? A와 D키를 누르면 움직인다며! 안 움직이잖아! 야, 미쳤냐? 야, 미쳤나봐요. A와 D키를 눌러도 안 움직여. 아니, 야, 움직일 수 있게는 해줘야 내가 뭘 해주지 않겠냐?
야, 미쳤나봐. 껐다 켜. 미쳤나봐. 껐다 켜지지도 않으려나, 이거? 개새끼 같네. 아, 액트 설정이 생겼다. 그거 말고 조작 좀. 아, 시프트 키를 누르라고? 아, 이제 된다. 날 때려봐. 오케이, 이제 됐어. 야! 이 새끼는 뭐 완벽한 엔딩을 뭐 원했다고 지를 괴롭혔다고 지랄하는데 진짜 뭔 개소린지 모르겠어, 솔직히.
오케이, 클리어. 이것보단 좀 더 강하게 나가야 할 거야. 진정한 보스라면 1단계 이상의 무언가가 있어. 그럼 2단계를 시작하지. 포니 갤럭시 기억해? WSD로 움직이고 스페이스로 발사. EXT, EXT. 야, 씨, 미친놈아, 씨. 아, 진짜 미치겠네, 이 새끼? 갑자기 최종 보스가 됐어. 야, 이래가지고 내가 어떻게 깨라고! 미쳤나봐. 겁나 막 갑자기 난이도가 겁나게 바뀌잖아.
오케이, 이겼다. 그리고 이제 이 마지막 똥 같은 단계를 위해 우리는 서로 전력을 다했지. 아씨! 야! 야, 이거! 그거잖아! 갑자기 3D 버전이야. 아우씨! 진짜 똥 같은 단계네. 아, 진짜 미치겠네. 아우, 진짜 이게 뭐야, 씨.
좀만 더, 좀만 더! 오케이! 이게 내 전부야. 게임은 끝났어. 이번엔 내가 직접 게임을 끄진 않을 거야. 이건 너에게 달렸어. 이 세상이 모두 미쳐버릴 일 같은 건 발생하지 않을 거야. 게임 오버. 플레이해줘서 고마워. 뭐시라? 내가 직접 꺼낸다고? 대기 타면 뭐 있거나 그런 거 없어?